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루스루미너스 TV의 루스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왜 여러분이 찾았나? 뭔가 달라지지 않았나요? 네, 드디어 마인크래프트가 업데이트돼서 새로운 물건들이 나왔습니다. 자, 일단 뭐 장식과 상자 그리고 잠자는 뭐 이런 침대 등이 나왔는데요. 몬스터 일단은 이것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이거는 일단은 이렇게 생긴 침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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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자에는 일단 다 넣어놨고요. 일단 제가 이름을 기억하기로는 이름이 기억이 안 나고요. 이건 신기한 게 셜커 아시죠? 셜커. 자, 보여드릴게요, 제가. 그러니까 셜커를 소환하는데 spawn shulker를 딱 해주시면 이게 셜커 몬스터예요. 이게 이렇게 열리는 상자입니다. 이게 일단 이게 셜커인데요. 죽이도록 하죠. 죽여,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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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 얘가 그리고 TP를 해요. 얘가 바로 가까운 곳에 죽으면 뭐 이렇게 나오는데요. 일단 껍질이 나올 때도 있거든요. 그 껍질을 이용해 만든 거예요. 근데 뭐 탱칸이 조금 적다는 게 좀 아쉽죠? 그리고 이게 모양이 꽤 특이하게 생겼는데 모양이 이거예요. 일단은 요거를 일단 합쳐지는 거 한번 볼게요. 합쳐지진 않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장식 블록인데요. 일단 뭐 신기하게 생겼죠, 다. 오, 신기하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건 좀 약간 기계 같은데 제가 약간 특이한 것들로 일단 타일을 만들어 봤는데요. 이건 약간 기계 같죠? 아, 비온다. 그리고 이거는 약간 여기서 보면 약간 마인크래프트 칼 느낌? 마인크래프트 칼 뒤에 느낌이 좀 나는데 이거하고 약간 비슷하게 생기지 않나요? 어쨌든 요건 다이아몬드 모양처럼 생겼고 이건 장식 모양처럼 생겼네요. 자, 그리고 새로운 몬스터. 자, 그리고 새로운 징징이를 닮은 몬스터. 이게 마법사처럼 생겼네요. 일단은 얘네가 어떻게 공격하는지, 공격을 하는지 안 하는지 좀 저는 잘 모르는데요. 자, 일단 한번 공격을 하는지 안 하는지 보도록 하죠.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아니 이미 이겼구나. 넣어놓고 위협감을 줘야 하니까 이렇게 다이아몬드 풀 세트으로 한번 게임 모드를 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모드를 풀고, 아이고 제가 힘들게 준비했거든요. 아, 너무 힘들게 준비했는데 너무 빨리 끝나는 거 아닌가? 일단은 서바이벌. 이야! 안녕? 이쪽인데? 응? 응. 이상한 거 없어요? 이상한 게 튀어나와요. 아, 이게 튀어나와. 아, 우와, 이거 신기하네. 야, 죽어라. 응? 잠깐, 뭐가 나왔는데? 뭐가 나왔거든요? 뭐지 이거? 이거 뭐 만들 수 있나? 설치는 뭐 안 되는데. 모르겠어. 그냥 게임 모드가 다시 돼보도록 하죠. 신기한데. 때렸다. 아, 빨리 나. 어? 아, 이거 안 때려지는구나, 이게. 어쨌든 신기한 마법사네요. 우와. 우와, 신기하네. 깜짝이야. 일단 이게 뭔지. 일단 한번 제가 가보도록 하죠. 이거 신기하네요, 이게. 와, 이거 신기하네. 이 마법사가 아무래도 밑에 뭐 끌어들이는 것 같은데 신기하네요, 일단. 진짜 신기하다, 이 마법사. 마법사 같은데 신기하네요. 징징이 닮아서. 이건 뭐지? 응?
왜 계속 저주를 내리고 그래? 저주 내리지 마. 저한테 최대한 멀리 떨어져서. 왜 자꾸 나한테 저주가 나? 네. 일단 사정거리가 정해져 있는 것 같죠? 네, 신기하네요. 일단 이 인형이 뭐에 쓰는 건지 봐야 하니까 크리에이티브로 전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 근데 신기하네요. 어쨌든 저 마법사. 크리에이티브로 전환해가지고 이 인형이 어디서 쓰는 거지? 여기 있네요. 어디서 쓰는 걸까요? 조합해야 하나? 조합은 아닌데. 도대체 이거 정체는 뭘까요? 궁금하네, 정말. 일단 뭐 신기한 마법사네요. 진짜 신기하네요, 저 마법사. 저주를 내리는 마법사겠죠? 저주를 내리겠노라. 저주. 어쨌든 네, 여러분, 오늘은 업데이트 소식을 한번 전해봤는데요. 어떻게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현재 제 집이에요. 아직 미완성이지만 어쨌든 멋있는 집이죠. 어쨌든 저는 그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끝!